어, 뭐예요 이건?
어, Groza 또 있다.
뭐예요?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전 이거 먹을게요. <laughs>
네? 아유 뭐야 이거 옹기종기요.
그로자. 아, 나 그로자나 먹을까?
싹 김치, 아유 김치.
김, 김치.
아, 이따비 안, 아, 아, 우리 성이 안 맞다 이제. 여기 사진 찍는 건 안 맞아. 갑시다 그래. <coughs> 나도 해외여행 가보고 싶다.
혼잣말이.
보라카이 한번 가봤는데.
보라카이 좋지.
아, 보라카이 근데 힘들었어. 비행기 내리면 그냥 그 위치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는 보라카이 가보고 싶어.
한 시간 넘게 또 들어가니까.
음, 없어요? 옥상에 하나 있음.
아, 내가 본 것만 두 팀.
근데 내가 총이 없네. 아, 총죽.
내 앞에 하나.
걔 내 양쪽방으로 밀면 내가 쏴줄 수 있는데. 잡았어?
음. 일단 피 좀 치우고.
내 밑에 하나?
나 피 좀 치우고.
농구장? 수영장. 사람?
별거 말한 거죠, 수영장. 이거 아마 두 명, 두 명은 남았을 거야.
음.
내가 본 것만 두 팀이었거든요. 내가 두 명 닦았으니까.
일 층에 하나, 그쪽?
내 쪽?
그쪽 일 층.
내 쪽?
어, 님 쪽 일 층. 어, 나한테 사운드 들린다.
내 싸움도 아니야, 혹시?
뭐지? 막 뛰어다니나? 내 밑에 사운드? 어, 아무래도 내 밑이라 해봤자 수영장 별관. 어? 어?
뭐야?
어? 아시? 다시 빼요.
아, 나 소리도 안 들려. 어딘지도 모르겠어.
저기 옥상에서, 옥상에서 쏜 거, 옥상에서. 나 몸에 비비고 있어.
옥상에서 쐈는데 어, 소리가 안 들린다고?
비비고 있어. 소리 들렸는데? 뭔 소리야?
나, 나 안 들렸어.
에스엠지 소리 들었잖아.
나 안 들렸어. 왔다.
왔다. 나 왼쪽 방가.
조심해요.
내 밑인가 본데? 사운드 뭐 줍는 소리 나.
아니, 밑에, 밑에.
어. 뭐 줍길래 이렇게 맛있는 걸 줍지? 사실 저 서른 발밖에 없거든요, 아저씨.
네.
아저씨 살리는다고 다 뛰어왔는데.
그지?
믿을게.
내 앞에 왔어요, 하나. 일자길. 붙었어.
오케이.
바로 앞에.
우리 반대쪽, 농구장 쪽 뒤로 빠졌어요. 밖으로.
오케이.
하나.
얘 하나 있어요. 내 앞에, 이 바로 앞에 있어. 일자 저기. 보이거든요?
어디? 아, 저거는 뭐 그냥 수류탄을 까버리면 되지.
수류탄 있어요?
어, 뛰어내리는데? 기절. 나 일로 올 텐데.
나 올 거야.
일로 안 오는데? 블러드 온 거 보세요.
나 이쪽 볼게.
일로 온, 이쪽에 하나? 일로 올라나? 일로 올라나? 일로 올라나? 세대.
잡죠?
어. 그치. 음. 잘하시네. 여전하시네.
에이, 블루님이 훨씬 잘하지.
아, 나는 뭐 했다고.
힐템 있어요. 나 붕대도 없어.
나 붕대 다섯 개. 쩔었다.
드링크 있어요 혹시?
성장했다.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
어, 우리 시, 시간이 없는데?
갑바도 없고 총알 여섯 발에. 어, 앞에 사람! 백십 도! 백십 도! 백십 도! 담벼락, 담벼락! 아파트 담벼락.
오케이.
뒤에. 우리 쪽 말고 뒤에. 백오 도. 와, 나 당할 뻔했네.
이 바로 앞에 한 평집 있는데 이쪽?
일로, 일로 뛰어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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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평 집. 어, 거기.
온다 온다 온다.
백 도 바로.
가만 가만 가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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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뛰어오고 있어 뛰어오고 있어.
온다고? 안 돼, 나 여섯 발 있어.
아, 나 많아 나 많아. 걱정하지 마. 내가 잡아줄게.
수류탄.
내가 잡아줄게. 기다려 그냥.
오! 아, 아, 좀 멋있게 하나만 남겨두시.
아, 아, 아 총알, 총알 없다, 없다고 하시길래 빨리 잡아야지.
수류탄 던졌는데. 아, 그래가지고 수류탄 던졌는데. 아, 아, 이거 수류탄 아깝네, 이거. 아, 수류탄을 민망해 하잖아요. 아, 민망, 민망. 수류탄 민망해 한 소리 여기까지 들리네. 어떡하지? 아, 괜히 던졌나, 이거? 부스스네? 아, 이제 소음기 쓰기로 했습니다.
가까이 오냐? 어, 저도 요즘 수용기, 소음기 수압합니다. 저 요즘. 아, 이 사람 고인물 쓰네 이거. 썩은 물.
고인물이 왜 어때서?
응?
이제 패치돼요, 이거.
네.
이게 테스트업에서 벌써 패치됐다 얘기해주고.
네. 어?
어, 어, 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컨트롤 봄? 타는 거 봄? 일자로 먹었으면 피 달았어 이거.
어? 처음부터 안 박았으면 됐잖아.
아, 명쾌한데?
아, 쩔었다. 블루, 블로문, 블로문.
명쾌한데?
쩔었다. 나 오 탄이 서른여섯 발 있어요.
어? 저거 뭐죠? 뭔가 빨간색이 반짝반짝거리는데?
어? 저거 맛있겠다. 근데 주변에 집 다 털렸는데? 조심하세요.
네, 세울게요 그냥. 먹었겠다.
뭘까? 나 오이삼인데? 개꿀?
예? 구상 좀 줘요. 안 먹었는데?
뭐 있는데요? 그러자?
그로자인데?
그러자 되지. 오 탄 내놔요.
뭐 먹어야지. 오탄이요?
구성 두 개 줄게.
보정기 먹어요. 보정기.
엘드링크 두 개 줄게.
보정기 먹어.
나 소음기 쓸래? 됐어? 안 써? 안 써.
아니 보정기랑 swap해야지.
아, 소음기 가져 그러면. 어.
아 맞다, 소음기 내가 써야 되는구나.
어. 뭐야, 스카 어디 갔어?
어, 스카, 스카 내 건데?
아저씨 스카 어디 갔어요? 아니, 그로자도 쓰고 스카도 쓰고 아주 그냥.
아 잠시만 잠시만. 그러면은
저는 이 듀오 천 보는데 엄청 재밌네요. 크.
아니 이거 두 개 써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고...
멀리 있는 거? 총알 육십 발밖에 없는데 총알 많이 부족해요?
아, 그래 그래. 어, 총소리 총소리. 나 아니 괜찮아. 육십 발 있어, 육십 발. 얘들 다 죽이면 돼. 여기 싸우잖아.
오케이.
뭐 쏘는 거야 이거? 뭔 소리야? 뭐 찢어지네 사운드.
마, 마이크로지네.
뭔 총이냐 이게?
마이크로지.
마이크로지가 이런 소리구나.
음. 이거 오토바이, 오토바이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왜 쟤들 갖고 놀죠? 바로 옆인데? 요, 요, 요거 아니야? 마이크로지면? 여기. 오토바이 타고 옆으로 돌아도 되고. 저는 그냥 붙으면 되니.
나 한번 볼게요. Airdrop 보고 있어요. 좀 먼 거 같았는데 집이 아니지 않았어요?
아, 이거 아닌가?
내가 잘못 들었나?
아님 말고?
내가 알기로 집 아니었는데 여기?
그러면은 태워줘요. 인데? 이씨. 얘잖아.
진짜야?
얘네. 어.
어, 얘도 소음기 있네.
어? 근데 얘는 걔가 아닌데? 마이크로지? 얘가 아닌가 본데?
마이크로 밑에 있네.
아, 있네. 얘잖아. 아, 그냥 아주 그냥. 아씨.
소음기 있네요. 소음기 좋아하시는 거.
아씨. 괜찮, 때려쳐요. 아씨.
네.
오늘 오토바이 운전도 그렇고 왜 그래, 아씨.
아니야 아니야. 우리 엎어진 거 아니잖아. 아니, 아직, 아직 믿을 수 있어.
어? <laughs> 그걸 말이라고. 다음은 보고 가죠.
네.
심심한데.
가자.
나와라. 건너, 건너, 건너.
와 대박. 바로 오나.
건너, 건너.
아 통곡해도 될 것 같은데?
각 나왔다.
아니 요즘 통곡을 사람들이 안 오더라고.
어?
요즘.
요즘 잘 안 오죠. 이거 뭐지? 카배 아닌가?
네, 카베 카베.
카배면 더 안 오겠지. 바보도 아니고.
다시 타실?
좋죠? 그렇지. 요즘 누가 통곡을 와. 응, 구시대적 유물이지.
그쵸, 누가 와. 저 오토바이 버릴게요 이제.
음.
밀리니까.
아, 예. 여기 다시아 남는다.
다시 타고 갈게요.
저 여기까지 갈게요.
응? 알겠어요.
총소리 난다. 다리 쪽에서.
거기는 벌써 난린가?
예. 어, 어, 펑펑거리는데? 카우팔인데?
아, 퍼퍼래요? 뺏어야 되는데.
어.
보이네, 바로 앞에. 있네. 오토바이 타고 온다.
음, 일부러 안 썼음. 오면서 온 거 좀.
오토바이 타고 온다. 잡죠? 기절. 둘 다 킬?
어? 뭐야, 다 죽어왔는데?
네.
넘어졌어.
운전자가 헤드 맞나봐, 나한테.
아니, 걸레버스.
하고 있어라, 배율이랑.
카고팔 쏘는데요. 카고는 젠 거 같은데 없을 것 같은데.
근데 뭐야, 시체가 어디 있어, 이거? 아, 있구나. 예, 삼렙 조끼. 우와, 오그야!
와우.
와, 이거, 이거.
와우. 감사합니다.
그로자의 오그듀오 갑니까, 이거?
이걸 또, 아, 이게 또 받으면은 열심히 해야죠.
아, 저 미니 먹겠습니다.
<laughs> 미니 좋죠. 있으면 좋지. 음.
에스알 소음기. 아, 어, 잠시만.
오! 어?
소리가.
뭐야, 이거 위에서 쐈는데? 소리가? 뭐야, 뭐지 이거? 에, 에답은 아니고 뭐야, 에미산가?
잠시만.
아파.
오 탄 다 먹었음? 아저씨?
어, 조금 남겨놨는데?
잠시만.
이상하네.
어, 됐어, 됐어.
주유소 안에서 피 좀 채우고 갑니다.
저 옥상에 있어. 그 철탑, 탑, 탑, 탑.
아, 내 삼뚝.
완전 탑에 있어요.
아, 내 삼뚝. 쓰라, 쓰레기 자식.
길리 완전 탑.
걔 뭔, 뭔 총인 것 같아요?
에미사 같은데?
총소리가 영 카구팔 같지 않아, 안 돼?
에미사, 에미사. 네, 에미사, 에미사.
음, 아프더라. 어. 저기 도로 끝에 진치고 있네, 차 두 대로.
아니죠?
나 배율 없어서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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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고.
나 사배 하나인데 무서워. 이뚝이랑. 아까 블루님 머리 깔통 좀 엄청 잘 쏘는 거 아니야?
머리 안, 몸, 몸 깐 듯.
아니요?
음, 그냥 처음부터 머리가 까져 있는 거 먹었나 봐.
나 오. 뭐야, 씨.
어, 이거는 다 도로인데?
나 다리, 다리, 다리.
이거 원 어차피 하, 노브로 잡히면 <laughs> 이거는 아주 귀찮아진단 말이야.
음, 아이고.
산 위에 보여요? 나 안 보여.
안 보여, 일단. 일단. 눈으로는 안 보여, 일단. 있을 거예요, 그래도.
마음의 눈으로 봐라.
용의 눈으로 봐야지.
응? 돼지의 눈으로 봐라.
내가 볼게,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보기 귀찮다는 뜻이었어. 무배율이라서.
이번 원 때 저기 다리 끝에 있던 애들 다 들어와야 되고. 저, 아, 저 위에 있는 사배율씨 뭐야, 빨리 죽여봐요.
올 것 같아, 올 것 같아.
아니 미니라며.
아니, 아니, 안 보여. 없어.
잘 봐. 돼지의 눈으로 봐라.
돼지의 눈으로 안 보여.
아, 큰일.
얘 수영하나 본데?
아, 알지. 좋은 선택. 어, 저 보인다. 이십오 도. 저, 저 두 명 뛰어오잖아. 보여?
예, 보여, 보여.
이십오 도. 근데 나 저거 못 쏴. 저 쏘면 안 돼.
어, 맞는다, 맞는다.
싸우는데?
내가, 아씨, 내가 기절시켰어. 아씨.
싸우면 쏴야지.
기절시킨 거 스킬 쳐요. 내가 기절시켰어.
각이 잘 안 나.
불쌍하다. 노보네.
저 오른쪽으로 뛴다, 쟤. 오호. 위에서 쏘는 거야? 아주 그냥. 씨, 내 배율만 있었어도 저놈들 다 죽었는데.
오,
내래 목배율을 보여주겠어.
무서운데.
이 하나 새끼.
빨리 가야 되거든요. 뛰죠. 제가 못 맞출 것 같은데.
아예 쏘질 않네.
네.
포기한 듯. 차 오토바이 탈 때만 조심해요.
가면 이거 뒤에 한번 보고 가죠.
걔들?
아까 하나 살아있었거든요.
오토바이나 세워놔야지. 음, 맞아. 오른쪽으로 가던데?
이 뒤쪽으로 가도 돼요. 뒤쪽으로 가서 그냥 쭉 들어가도 되고. 원하는 대로. 내가 볼 때 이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뒤쪽이라니? 어디지?
뒤로 돌아가지고.
아, 걱정 마십시오. 저의 운전은 저에게 맞지 않는 운전입니다. 어차피 맞으면 군림보 씨가 맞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뭐?
어? 앞에 뭐야 저거? 어? <laughs> 왜 행성지하 같은데 이 친구들?
나 총 안 살래? 쏘리 쏘리. 아까 걔들이야.
헐, 어, 야, 지, 솔직히 이건 아, 그,
아, 나 왜, 왜, 왜?
아, 다 뺏겼어. 인생.
에미스 아니네?
애답이네. 개꿀?
사배 하나 더. 어, 사배, 사배. 안 먹어줘? 아저씨 애답이야? 이거 먹어.
응.
이거 에스알 소음기.
뭘? 하, 나 이런 거 봐도 되는 거야?
이 치크 패드 있어요. 치크 패드 있어요.
봐도 되는 거야? 감동이야. 다 있어.
<laughs> 하는 소리 똑같네.
<laughs> 고였어.
오케이.
저 오, 사, 삼?
아, 거였어.
저기 백육십 방향
오, 사, 이.
림보대장 조준감도랑 스코프 감도도 구십 도
대한대 끝에 서 있거든요.
음흠.
돌려서 맞추면 되는 거야.
그 사람 있어요?
네, 메리님, 전 그래서 맞췄어요.
어? 배 뒤에 잘 봐봐. 나 잘못 봤나?
아, 일단 안 보여.
아, 아닌가 보다. 나 오 탄 좀 다시 챙겨.
네.
오 탄. 헐, 수류탄 일곱 개. 아, 뭐야? 왜 수류탄 일곱 개?
합격. 난 다섯 개.
와, 다섯 개면은 합격. 음.
아, 들어가야 되네. 아씨, 길리 괜히 먹었잖아. 미리 다시 다시 잡죠 그냥 이거.
길리? 이쁘잖아. 이쁜 걸로 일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길리가 하는 일이 그거지. 이쁘게 잘생긴.
아, 나는 난 시가전이면 좋구나. 그러자니까.
나도 근데 뭐. <laughs> 개꿀.
짱인데 이러니?
어그, 그로자, 길리, 에따. 끝.
좀 무리해서 들어가서 이 뭐야 이거? 날 위한 선물인가?
어, 뭐예요 이건?
어, 그로자 또 있다.
뭐예요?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전 이거 먹을게요. <laughs>
네. 아유 뭐야 이거 옹기종기요.
그로자. 아, 나 그로자나 먹을까?
싹. 아, 어? <laughs>
그로자. 어그, 어그 쓸 바에. 어, 오, 칠 탄 남아요?
저 실탄 저 이백, 이백사십 발.
그러면은 칠 탄 좀 주세요.
유하 가즈아.
저 칠십 발.
어그 말고 그로자 쓸래. 뭔가 느낌 있잖아.
알았어. 어우도 좋은데? 어우도.
그 근접에는 어그보단 그로자가 아닐까?
그렇지. 근접. 근데 우리 총알 부족할 수도 있어요. 참고로 우리 그로자 총알 겁나 빨리 나가요.
에이, 백, 백이십 발이면?
잠시만, 나 이거 오탄 먹어놔야겠다. 아, 그러면은 방법이 생각났어요.
음, 음.
육. 하 제목 쌍그로자 플러스 쌍길리슈트.
뭐게요?
미니를 버렸어요?
네. 지렸다.
와우. 와, 우리 미니씨 어떻게 버림받았어.
지렸다. 와.
와. 근데 우리 언제까지 여기 있어요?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 자리거든요?
가죠.
<laughs> 수류탄 들어가면 굉장히 아픈 자리라서.
<laughs> 가죠. 가죠, 가죠. 저 중앙에, 저 중앙집 있잖아요. 저 하나 먹고 그냥 기다리죠.
오케이.
<laughs> 진짜 풀템이야.
아, 덕지덕지 주호잖아.
아, 나 머리가 이뚝이라 좀 약간 좀 마음에 안 들지만 내가.
아, 여기 먹자고?
네. 위에 드링크 있네요.
오, 오 탄 차고 넘치네.
네.
와, 이거 오 탄.
위에도 있어, 오탄.
구, 십이, 십, 십오. 이거 이백 발 있어요. 우와, 구상도 많아. 대박. 나 총만 그냥 막 쏴봐도 돼요, 이거? 총 너무 좋아. 어차피 사람도 없는데.
컨테이너. 이 방향 사운드.
이거 놀라지 마세요.
네.
어그로자의 쌍길리 애땀 미쳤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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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 아이씨, 주위에 애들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우리 있다고 소문낼 필요는 없잖아.
그리고 컴퓨터는?
이러면 가까이 안 올 거 아니야.
더 수천 날리겠지.
아이, 가까이 안 와, 이러면. 무서워.
갑시다. 바로 가야 돼. 컨테이너로 가야 돼.
입으로만 말하던
벌써?
어, 도핑하고.
조합이다.
아니, 덜 놀았는데?
유우하.
아니, 우리 잠시만. 총 봐봐, 우리. 김치 한번 합시다. 이거 안 되겠다.
아, 네, 다 스샷 찍어야겠다.
<laughs> 잠시만, 이리 와봐. 구급상자 먹기 뜨는데 일로 와, 일로 와. 어떻게 찍어요? 이 각이 낮아가 그지?
유하.
아, 잘 찍어봐요, 얼른.
아, 잠시만. 이거 유아이 씌우는 거 보여줘? 아, 이거네. 김치. 아, 잠시만, 잠시만. 이러면 안 되는구나.
김치.
왼쪽으로 와야 돼. 나 채팅방 보여. 일로 와, 일로 와. 그, 그쪽으로 와요, 그쪽.
어?
아니, 아니, 저쪽, 저쪽. 내, 내가 서 있던 방에서. 내 쪽으로 봐.
아, 보라고?
내 쪽으로 봐. 어. 김치. 아유, 김치.
김, 김치.
아, 이따비 안, 아, 아, 우리 상이 안 맞다, 이제. 여기 사진 찍는 건 안 맞아. 갑시다, 그냥.
어, 나 이거 칠, 아,
사진은 우리 스타일 아니야.
그냥 리플레이로 찍어. 그 차 죽었네.
네.
근데 우리 왜 자, 아, 우리 아이, 아, 요 아니구나, 안전구역이.
네.
몰랐네.
네 명밖에 안 남았네. 그냥 올라가서 시위할까요? 덤비라고?
어, 그래? 어, 그렇네. 네 명밖에 안 남았네. 근데 여기 시위하기 너무 위험해.
무서운데? <laughs>
어.
맞는 순간 저 떨어질 겁니다.
물론 내가 군용조끼긴 한데.
미리 말하는데 나 맞는 순간 떨어질 거야.
아이고, 군림보 씨가 맞는 순간 난 버릴 거예요.
뭐야? <laughs> 여기 사운드 있었어요. 참고로.
있겠죠? 당연히.
아.
요 컨테이너 안 조심. 변태 있더라고.
맞아요. 그래?
에? 어, 킬 좀 나눠 먹읍시다.
응, 알겠습니다.
먼저 다 먹으면 저는 뭐 먹고 삽니까? 저 같은 영세업자가 사람 먹을 게 없지 않습니까?
<laughs> 영세업자라니 대기업 아닙니까?
아닙니다. 저 아직 시청자 천 명 넘어 본 게, 넘어 본 적이 없습니다.
아우, 야, 유튜브 지금 사십만 아닙니까?
곧입니다. 곧 아직.
그러니까 곧, 곧.
곧, 아, 왜 안 와? 아, 저 총 좀 쏘겠습니다. <laughs> 이거 못 들을지도 몰라, 이거. 미리 싸 들어야겠어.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내 앞에 하나.
어그로자 유아 컷.
기절?
어우, 나 떨어졌다.
둘 다
어? 아재. 영세업자 다 죽습니다.
아니, 뒤질 뻔했어요, 저.
다 남겨주이소.
진짜 뒤질 뻔했어, 나.
안 뒤지면 되지.
아, 진짜 뒤질 뻔함.
먹고 살 방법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아, 나는 하나도 못 잡았네. 이거 그 알답 쏘다, 알답 소리나 들어야겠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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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역시 군림보 일 등 가자 아아아요 하.
몰라, 몰라, 몰라. 그냥 쏘는 거야.
뭐고? 어?
한국!
뭐해?
아하!
유아.
이러다가 뒤통수 맞고 사망.
아,
한 명. 다 놓쳤다. 이거 어딨냐 근데? 뭐, 이 안에 숨었나?
반대편인 것 같은데. 여기에 내가 세 명 잡았으니까 이쪽에 삼백십이나 우리가 왔던 방향.
아, 뭐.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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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사운드 들린다. 삼백사십오 방향 내 기준.
뭐야, 어디서 쐈어?
이쪽 아닐까?
어?
내 근처에 있어. 내 근처에.
날 쐈는데.
내 근처에 있어.
오케이. 뭐.
아이고!
어?
딸피!
어디?
내 옆에 해변가 쪽. 자기장 밖이야. 얘 딸피 피 안 채웠어.
해변가 쪽.
피 안 채웠어야지. 딸려간다. 컨테이너. 내 쪽. 사운드 들었죠? 글로 간다. 정면. 쟤 피 없어. 피 없어. 쟤 피 없어.
쌍둥이 형제, 전내 귀여워 유유유하.
나이스.
아.
후후. 아, 뭐 에따베, 쌍그로자에, 어그에, 쌍길리에.
그 와중에 애답 한 대도 적 못 맞췄다. 적 없어서. 맞출 적이 없어서. 애답 소음기를 그냥 낭 사 킬밖에 못했어요.
몇 킬 했어요? 아, 진짜요?
아씨 다 했잖아요.
혼자 다 했네요. 저 십일 킬 했는데.
아. 아니, 제가 또 양보의 미학이 넘치는 사람 아닙니까? 음.
일단 첫 판이죠.
요 물결표하.
바로 승. 아, 우리 연우연님 눈이 너무 좋아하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일일사님 감사해요. 사육이사님 고맙습니다. 아, 우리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역시 대기업이다.
아, 너무 무서운 듀오다.
왜요? 아, 내가 무슨 대기업이야.
아, 킬마저 아, 거의 뭐 하청 수준이었다.
아니, 내가 무슨 대기업이야.
<laughs>
나 소기업, 소기업.
아, 아, 뭐?
아니, 구멍가게 소기업도 아니고.
어, 그 소입니까? <laughs> 대기업 주제.
역시 돼, 린보 킬도 혼자 다 먹네.
아, 뭐라. 아, 우리 램파드님, 대장님 감사해요.
거짓말을 하다니. 당신 소기업이 아니라 대기업이야.
고맙습니다. 아니야.